자, 진달래꽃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는 좀 어떠셨는지 <laughs> 자, 이번 세 번째 시간에도 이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지라밟고 가시옵소서. 요거 한번 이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언제나 늘 그랬듯이 저는 이상하게 자리, 자세가 <laughs> 참 많이 불편해졌어요. 갑자기. 이상하네요. 여기 지난 시간 여기까지 썼죠? 그래서 그 전 옆에다가 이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는 걸음걸음. 기역 방향 바뀌는 자리가 중심선, 가시는 시옷, 곡선, 곡선, 가시는 니은, 너무 각지지 않게 써주세요. 니은은 원래 부드러운 아이들이거든요. 가시는 걸음걸음. 자, 기역 너무 과하지 않게 리을 걸음, 이응 너무 크지 않게 이응보다 살짝 더 크게 정사각형 걸음걸음, 기역 공간 너무 벌어지지 않게 리을 받침을요 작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앞에 거자는 굉장히 큰데 리을이 좀 받침이 작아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받침이 조금 더 크게 쓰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자, 니은 일자 히읗 동그랗게 노인 이응 너무 크지 않게 더 내려주시고요. 노인 그 꽃을. 자, 기역 그 꽃을 둥글게 사선으로 그 사이에다가 자, 치읓 받침 그 꽃을 음자 썼던 거랑 비슷하게 쓰셔야 돼요. 갓 비슷한 글자이기 때문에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자, 사. 아까 시자 썼던 거랑 동일하게 곡선, 곡선. 사, 분. 좀 작아졌다. 사뿐히, 사뿐히. 하나, 둘, 셋. 자, 히읗 아시죠? 사뿐히 들여밟고. 자, 지읒 절반 정도에서 시작하시고요. 그래야지 납작해지지 않습니다. 자, 려. 이거 려 쓰실 때도요. 리을이 굉장히 커지시는 분들이 계시세요. 커지지 않도록 들여밟고 비읍 높낮이가 너무 심하게 차이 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높낮이 차이 나지 않게 들여밟고 기역 중심선까지 내려주시고요. 가시옵소서. 자, 요거를 화면을 조금 더 내려서 기역 가 시옵소서 시 이응 너무 크지 않게 비읍 이응보다 살짝 더 크게 옵소서.
시옷 하나, 둘, 셋, 소, 서. 자, 다시 없어서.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써봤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설명을 드릴 때마다, 매번 설명을 드릴 때마다 지난 시간에 썼던 글자들에 대한 피드백도 같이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이 기역 같은 경우 여기 너무 과하게 그리고 커지지 않게 이것도 크기는 절반 정도예요. 자, 시옷도 마찬가지고요. 시옷 너무 납작하거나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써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정사각형 안에 시옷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니은 여기 더 길어지지 않게, 그리고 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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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글자를 쓰실 때요. 여기 공간 굉장히 넓게 쓰시는 분들 계시고요. 리을 여기 밑에 부분 니은자 쓰는 것과 동일합니다. 또한 이 거자는 굉장히 큰데 리을은 굉장히 조그매요. 그래서 뭔가 이 글자가 요렇게 보인, 요렇게, 요렇게 가분수처럼 요렇게 위쪽은 크고 밑에는 작은. 그래서 이 받침이 얘네 둘을 들고 있기가 굉장히 불안불안해 보이는 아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수정해 주셔야 되고요. 음, 이응보다 미음이 살짝 더 큰 위치, 더 넓은 위치, 여기보다 여기가 더 넓은 위치에서 시작하셔서 정사각형 마찬가지고요. 자, 노인. 자, 니은 너무 크지 않게, 그리고 히읗, 히읗 받침 들어갑니다. 자, 인 너무 벌어지지 않게 여기도 여기도 공간이 있고요. 그, 요즘 그는 다 잘 쓰세요. 이제 꽃도 다 잘 쓰세요. 여기 요렇게 우리 가 쓰듯이 가 쓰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사선으로 올려주시고요. 치읓 받침 이렇게 써줍니다. 밖으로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자, 을 여기 여기 공간 동일하게 여기 여기 공간 있습니다. 사뿐이 요거 이제 설명 안 드리고요. 쌍비읍 너무 뚱뚱하지 않게 여기가요 절반보다는 살짝 커질 수는 있어요. 왜냐면 얘가 좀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치만 너무 납작하게 해서 여기 공간이 없을 정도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니은 받침, 그리고 히읗 여전히 모자가 사이가 굉장히 멉니다. 모자를 써주셔야 되고요. 여기 히읗보다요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의 길이가 더 길어요. 늘 요거 주의해서 쓰셔야 됩니다. 지읒 많이 좋아지셨어요. 자, 절반 절반 지점에서 시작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다들 예쁘게 써주셨습니다. 그리고 리을 같은 경우 이거 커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중심선입니다. 이 바, 이 가로획의 중심선에 있어야 되고요. 여기 여기 공간 동일하게. 그리고 비읍, 비읍에서 항상 실수하시는 거, 여기는 짧은데 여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음까지도 굉장히 높게 올라가세요. 그렇지 않게 쓰셔야 되고요. 모양 비슷하게 살짝만 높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공간 살짝 띄워서 리을과 비읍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 고 쓰실 때요. 여기는 잘 맞추시는데 여, 이거 위치, 오자의 위치를 어, 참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기 우리 찍고 들어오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찍고 들어오는 부분하고 비슷하게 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가시옵소서. 가시옵소서 부분은 제가 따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 어, 이응 너무 크지 않게, 그리고 이 비읍은 이응의 가로 길이보다 조금 더 넓은, 조금 더 긴 쪽에서 시작하셔서 쓰시고 납작하지 않게, 그리고 소서 여기 일자 맞추시는 거고요. 그리고 납작하지 않게 써주십니다. 그리고 시옷 마찬가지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가시는 걸음걸음 노인 그 꽃을 사뿐히 지려밟고 가시옵소서까지 한 번 더 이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마지막 한 문단 남았습니다. 자, 힘내세요. 감사합니다.